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정말 정말 잘 오셨고요. 오늘 명언도 굉장히 자극이 많이 되는 아주 우리 마음을 울리는 명언이 준비되어 있어요. 또 영어 영문 역시 쉬우면서도 또 굉장히 볼 게 많은 영문 준비되어 있으니까 재밌게 또 한번 가보도록 해볼게요. 일단 평소처럼 날짜 확인해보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짜가 어떻게 되느냐? 오늘 날짜는 십일월 십칠일 되겠습니다. November seventeenth 되겠고요. 자, 말씀드린 대로 오늘 명언이 굉장히 조금 음, 특이한 명언이 준비되어 있어요. 근데 특이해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어려울 수 있는데 우리 지금까지 해왔던 맥락으로 그대로 가면은 전혀 어려울 게 없으니까 한번 잘 따라와 보십시오. 가볼게요. 자, 일단은 sometimes 행위자 아니라 그냥 부사로 시작합니다. Sometimes 때때로. 그 다음 행위자 나옵니다. It's 그것의 존재와 상태는 other people's lack, 다른 사람들의 lack입니다. lack. lack 뭡니까? 뭔가 결핍, 부족이죠. 그것은 다른 사람들의 결핍입니다. 근데 어떤 결핍? 어떤 결핍? 본질은 of로 faith. 어, 신뢰, 어떤 신념의 결핍입니다. 근데 어디, 어디, 어느, in you, 당신, 당신에 대한, 당신에 대한 신념의 결핍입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해요. 갑자기 뜬금없이 그것은 다른 사람들의 당신에 대한 신념의 결핍입니다. 뭐요? 뭐가? 이게 뭐예요? 궁금하죠? 궁금하죠? 그것은 당신에 대한 어떤 신념의 결핍이에요. 근데 뭐가 그건데? 뭐가, 뭐가 그건데요? 라고. 근데 그때 뒤따라와요. That gives. 줘요. 줘요. 뭘 줘요? 당신에게 the something, the something extra. Something extra. 뭔가 extra 뭡니까? 여분이죠. Something extra. 뭔가 여분의 것을 줘요. 당신에게 여분의 것을 줘요. 근데 당신의 여분의 것을 주는데 더 자세하게 나옵니다. Needed. 필요로 해요. To help. 돕는데, 돕는데 필요로 해요. You, 당신이 reach your goal. 어, 당신의 골을, 골을, 목표를 reach. 도달하는데, 도달하는 걸 돕는데 필요로 하는, 필요로 되는, 필요되어지는, 수동태 의미죠. 필요되어지는 그런 something extra. 뭔가, 뭔가 여분의 뭔가를 줍니다. 그러니까 뭐요? Something extra. The something extra. 어떤 something extra냐면은 이렇게 온 거 자세한 얘기가. 자세한 얘기 따라올 때 뭐예요? 관계사, 전치사, ing, ed, to부정사 중 하나인데 여기선 ed로. Something extra인데 something 이거 어떤 something extra냐면 얘가 필요로 어, 되어지는 애예요. 뭐 할 때? 당신의 어떤 골을, 목표를 달성을 하는데 어, 필요로 되어지는 그런 애. 그런 애를 어, 당신에게 주는 것. 그러니까 주는 것은 요렇게 하는 것은 이렇게 하는 것은 이렇게 하는 것은 그것은 바로 다른 사람들의 다른 사람들의 당신에 대한 신념의 부족입니다. 그러니까 즉 다른 사람들의 당신에 대한 신념이 부족할 때 뭐예요? 당신이 어 당신이 당신의 목표를 이루는데 이루는 걸 도와주는 뭔가를 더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아 무시하지 않고 야, 야 잘해봐 잘해봐라고 할 때 힘을 얻어가지고 더 열심히 하는데 그게 아니라 때로는 뭐야? 때로는 때로는 다른 사람들이 야, 넌 안 되겠다. 야, 너 뭐, 너 가능성이 안 보인다. 이럴 때 이럴 때 lack of faith가 그럴 때 그때 뭐요? 더 힘을 얻어가지고 뭔가 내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something extra를 얻게 됩니다. 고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근데 얘를요, 음, 아까 얘기했지만 처음에 읽을 때 여기까지 여기까지 읽을 때는 it이 뭔지 몰라요. 물음표로 가져갈 때 근데 누구냐면 요렇게 하는 게 요렇게 하는 게 이렇게 그렇게 되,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게 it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요, 어떻게 어떻게 자자자 어떻게는 원래는 얘가 없이 없이 뭐냐면은 다른 사람들의 lack of faith in you, 당, 이것이 이것이 줍니다. 당신에게 이렇게 하는 거를 줍니다라고. 원래는 이렇게 심플하게 너 먼저 갈 건데 이렇게 심플하게 갈 이렇게 한 문장인 건데 흔히 말하는 얘는 가주어 진주어가 아니라 it that 강조용법이에요. It that 강조용법. 그것은 이겁니다. 어떻게 하는 게 이렇게 하는 게 이겁니다. 그래서 약간 뭐예요? 이거 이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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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렇게 강조해 주는 거예요. 이걸 강조해 주는 거. 얘가 주 얘가 주어가 돼서 이렇게 주 주는 것은 이거 이거 이겁니다. 이게 아니라 그것은 바로 이겁니다. 다른 사람들의 신념의 결핍입니다. 뭐가? 뭐가 신념의 결핍인데 이렇게 하는 게 신념의 결핍입니다. 자연스럽게 따라오면서 이 앞부분을 강조하는 겁니다. 신념의 결핍이 이걸 가져옵니다라고 강조하느라고. 네. 근데 자연스럽게 강조하는 어, 게 돼요. 왜냐? 정보를 불충분하게 주면서 It's other people's lack of faith in you. 뭐가? 뭐가? That gives you 이렇게 하는, 이렇게 하는 게. 그러니까 이렇게 뭐가 뭐가 궁금하게 하게 만들면서 자연스럽게 정보를 뒤따라오게 하면서 뭡니까? 얘를 좀 강조하게 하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it that 강조용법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읽을 때도 그냥 인지적으로, 인지적으로 이 부분 알아두면 좋아요. 이게 원래 없을 건데 이렇게 내 강조하느라 앞에 나갔다 알아두면 좋아요. 하지만 하지만 뭐다? 어, 좌에서 우로 한 번에 가면서 바로 바로 이야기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좀 말이 길어졌는데 어쨌든 누가 얘기했느냐? 데이비드 브레너라는 분이 얘기했는데요. 미국의 코미디언이자 배우, 영화 제작자라고 합니다. 이분이 얘기했어요. 데이비드 브레너라는 분이 때로는 어, 당신이 어떤 무시하고 이런 거, 이런 것들, lack of faith가 당신을 뭔가 더 이렇게 나아가게 합니다. 이런 메시지 담겨 있다라는 거 한번 가볼게요. 자, has, has가 동사로 쓰였어요. 동사로 이렇게 앞으로 의문문처럼 쓰였죠. Has anyone 하면서 의문문으로 쓰였어요. 이럴 때는 보통 구십, 한 구십오 퍼센트는 뭐랬어요? 그쵸?
해봤니? 이런 적 있니? 이런 의미랬죠. 이런 적 있니? Anyone ever told you? 어, 당신한테 말한 적이 있니? 뭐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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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you couldn't do something? 당신이 뭔가를 할 수 없다고 할 수 없다고 말한 적이 어, 말한 적이 있었니? 라고, 그죠? 말한 적이 있었니? 라고 물어보고 또 that 뭐라고 또 that there was no way, no way 방법이 없다고. 어떤 방법? 어떤 방법? You could finish 너가 끝낼 수 있는 뭐를 a particular project 어떤 특정한 프로젝트를 끝낼 수 있는 방법 혹은 or reach a certain goal 어떤 특정한 목표를 reach 어, 도달하는 도달할 수 있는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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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럴 수 있는 요럴 수 있는 요럴, 요럴 수 있는 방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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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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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이렇게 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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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말해봤니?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Has anyone ever told you that? 이렇게 또 Has anyone ever told you that? 이렇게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근데 두 번 쓰기 애매하니까 그냥 뺀 거고, 그죠? 그러면서 어, 해봤니? 방법이 없다고. 어떤 방법? 요로 요로 방법이 없다라고 말해봤니? 할 말 던지고 어, way 어떤 way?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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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y, 그죠? 말 던지고 자세히 얘기 따라온다는 구조 여기도 나오는, 나오는 거 확인하시면서, 그죠? 그리고 연결되는 게 복잡해 보일 수도 있죠. 요, 요렇게 하나, 요렇게 문장 하나, 또 요렇게 가면서 that 요렇게 하나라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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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하시면서 그 두 가지, 두 가지 왜 that만 나왔지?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연결되면서 that 말해봤니? 이렇게라고 말해봤니? 연결시키면서 네, 가시면 된다라는 것도 어, 확인하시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뭡니까? 누군가가 당신한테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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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그거 할 수 없을 거야. 또, 야, 너 그 프로젝트 혹은 그 목표 도달 못해. 이렇게 약간 무시하고 약간 안 될 거라고 얘기하는, 얘기하는 말을 한번 들어봤습니까? 라고 하, 물어보면서 이렇게 이어집니다. 어, how did that? 그것이 어떻게 make you feel? 만들었습니까? You, 당신이 feel. 느끼게 만들었습니까? 라고 물어, 물어보네요. 그러면서 perhaps, 아마도, 아마도 it made you. 그것이 made, 만듭니다. You, 당신을, 당신을 요렇게 하게 want to try. 원하, try 하게 원하게 만들어요. Want to try 뭐를? Even harder. 더 harder. 더 hard하게, 더 열심히 하게 어, 만들었을 거예요. 만들었을 거예요. You wanted. 당신은 wanted. 원했었을 겁니다. To succeed. 성공하길 원했었을 겁니다. 그죠? Just to, just 그냥 to prove. 그냥 증명하기 위해서, 앞으로 증명하기, 시간차 느끼시면서 증명하기 위해서 뭐를 증명해? You could do it. 어, 당신이 you could do it. 당신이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당신이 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성공하기를 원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야, 그거 안 된다. 야, 야, 네 싹수가 돌아서 이게 뭐야? 화나죠? 화나면 어때요?
아, 내 진짜 내가 너가 틀렸다는 게 증명해 보였어. 내가 내가 성공할 수 있다는 거 내가 증명해 보였어. 한번 두고 봐. 이런 마음 때때로 들잖아요. 그죠? 그- 그럴 때, 어, 아마도 그러니까 당신은 make, made you want to try even harder. 내가 더 열심히 할 거야. 그죠? 혹은 wanted to succeed. 나 성, 성공하고 싶어. 성공하고 싶어. 왜? 내가, 내가 할 수 있다는 걸 내가 보여줄 거야. 이런 마음을 먹으면서 아마, 어, 그런 일들이 있었을 겁니다. 근데 실제로 그런 일들이 있죠. 이렇게, 어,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또 sometimes 때때로 you need, 당신은 need 필요로 합니다. 뭐를? encouragement. 이렇게 잘 될 거야. 잘 될 거라고 encourage 하는 거 뭔가 격려가 필요합니다. 격려 뭐 하기 위해서? To finish a task. 앞으로 끝내기 위해서, 시간차 느끼시면 끝내기 위해서, task를 끝내기 위해서, 어떤 일을 수행하기 위해서, task를 끝내기 위해서는 encouragement, 격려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근데 and sometimes 때로는요, 때로는요, negative comments, 부정적인 comments, comments 뭐예요? 어떤 평가 혹은 뭐 그 평가죠. 코멘트라고도 쓰기도 하죠. 부정적인 평가가요. 평가는요, push, 밉니다. 밀어요. 동작해요. 밀어요. 미는 대상은 you, 당신을 밀어요. 당신을 밀어서 어떻게 해요? 밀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To do, 이렇게 앞으로 하게 해요. To do your best. 당신이 최선을 다하게 합니다. 최선을 하, 하도록 만듭니다. 이렇게 되겠죠. Push you to do your best. 시간차 느끼시면서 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맞죠? 무슨 말이에요? 아, 오늘 명언하고 같은 맥락입니다. 명언에서 뭐랬어요? 때로는 다른 사람들이 자, 당신에 대해서 신뢰, 당신의 어떤 신뢰, 신뢰 결핍, 어, 그 결핍이 뭐예요? 당신이 어, 성공을 하는데 뭔가 목표를 이루는데 더 필요한 무언가를, 그 필요한 무언가를 또 얻게 해줍니다. 뭡니까? 이렇게 안 될 거라 얘기해. 뭐예요? 화나죠. 자극받죠. 짜증나죠. 야, 내가 될 수 있을 거라 내가 보여주겠어. 할 때 그때 힘을 얻고 더 하게 됩니다. 그런 맥락에서 어, 그러니까 그런 어떤 나쁜 평가들도 음, 때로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메시지들이 전반적으로 놓여 있게 되는 거겠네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렇게 다짐이 나옵니다. Today 나는요, I'll work. 나는 일할 겁니다. 나는 할 겁니다. 뭘, 뭘, 뭘? Toward my goals. 내 목표를 향해서, 내 목표를 향해서 갈 겁니다. No matter what, 뭐와 상관없이 other people say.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거와 상관없이. 다른 사람들이 좋은 얘기 해줘. 어, 좋아요. 고맙습니다 하고 내 더 열심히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이 안 될 거라 생각해. 하, 됐어. 내가 너가 틀렸다는 걸 증명해 보겠어. 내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 한번 증명해 보이겠어 라고 생각을 하고 내 목표를 향해서 끊임없이 가겠습니다. 이런 어떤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다라는 거. 네, 여기 이, 이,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는 카페랑 트위터 주소 여기 있고요. 자, 어떻습니까? 사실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도 있죠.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사실 학창시절이나 뭐 이럴 때도 정말 너 공부 정말 나 너 공부해봤자 뭐, 뭐 성적 안 나와 이렇게만 뭐예요? 정말 열받아가지고 막 더 열심히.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 부모님이 그, 그 선생님이셔가지고 공- 공교육에 계신 분이라서 사교육을 못 받게 했어요. 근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학교나 이런 데 친구들들 다 이렇게 학원 다니고 이럴 때 막, 아, 너 학원도 안 다니고 뭐 성적 어떻게 나오려고 하네. 그럴 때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제가 막 다짐했었거든요. 그 아직도 기억나요. 내가 니네 학원 다니는 것보다 훨씬 더 내가 시험 잘 봐가지고 니네 다 납작하게 눌러주겠어. 그러니까 더 그런 막 오기가 생기니까 더 열심히 해가지고 정말 실제로 막 눌러주고 막 그랬던 경험이 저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사실 나쁜, 나쁜 평가를 받는다고 해서 너무 이렇게 좌절하고 낙담할 게 아니라 그런 평가를 정말 발판으로 삼아서 훗 내가 한번 이걸 한번 이겨내 보겠어. 내가 내가 한번 증명해 볼 거야. 한번 너 한번 쭉 지켜보라지. 이렇게 이런, 이런 마음, 마음으로 어떤 더 강인한 마음으로 한번 극복해보는 그런 게 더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여러분, 그러니까 뭐예요? 그런 생각도 하시면서 뭡니까? 오늘 영어 굉장히 좋은 명언이었고 문장도 어떤 명언이 약간 복잡하긴 하지만 그죠? 흔히 말하는 it that 강조용법. it이 뭔지 안 말해주면서 탁 이겁니다 라고 얘기해주고 that 이하로 붙이면서 뭡니까? 이거 자체를 좀 약간 강조해주는 역할을 해줬던 거, 그런 부분들도 확인하시면서, 근데 그냥 확인만 하고 아 그렇구나 그렇게 확인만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크게 소리내서 읽으면서 내 걸로 만들면서 마무리 쭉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그냥 넘어가는 거랑 완전히 다를 거예요. 자, 고생하셨고요. 내일 다시 만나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